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벌써 선교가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 이제 지금은 불가리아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다음 주에는 벨기에 가서 사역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이번 주 사역은 목사님들과 그리고 신학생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 이번 강의 끝나면은 우리는 이제 벨기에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 곧 만날 날이 다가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건강히 잘 계시기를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 여기 올 때는 언제 끝나나 했는데 이제 거의 마치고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또 사역을 잘 마치고 이제 곧 돌아갑니다. 이제 돌아갈 때까지 같이 중보기도 하시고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꼬맹이들이 K-팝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 싸이도 있지만은 BTS를 좋아하는데 BTS dancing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TS dancing start. 3, 1, 2, 3, is start.
예쁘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